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방송미디어통신법 통과에, 소위 방미통위법 통과에 대해서 이거는 개딸을 위한 추석 선물이다 <laughs> 이렇게 말하면서 헌법소원 등 모든 법적인 에, 대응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 송언석 원내대표까지도 이진숙을 표적 삼은 이 방미통위법 통과를 시킨 거는 숙청과 보복의 악법이다. 숙청과 보복의 악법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숙청, The Purge라는 거 있죠. Purge, A Purge, P U L G E, Purge. 네. 숙청, 제일 나쁜 거죠. 네. 이진숙 표적 삼은 송언석 대표가 그 얘기했습니다. 원내대표가. 이진숙 표적 삼은 숙청과 보복의 악법이다. 이것이 방미통위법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에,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이른바 이진숙 추방법이라고 불리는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데 대해서 이래 얘기했습니다. 국무회의에서 법안이 심의 의결되면 헌법소원, 가처분 등 할 수 있는 모든 법률적 대응을 할 것이다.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이 이진숙이 지금 지향하는 지금 이 방송통신위원장의 그 역할을 너무 억울하게 너무 많이 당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하겠다고 한, 그리고 전문가 아닙니까? 미디어 전문가이지만 이분은 뭐 언론에, 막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걸프전과 이라크전, 중동에 두 번이나 어? 젊었을 때 종군 기자로 나가서 세계의 이름을 떨친 여전사입니다. 그리고 정의롭고 어, 싫고 굳고 남이 그렇게 하는 것도 마다하고 자기가 솔선해서 뛰어들고 하는 상당히 이 대담무쌍하면서도 솔선수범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러한 품성과 성격을 갖고 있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성 최초의 큰 방송, 옛날 엠비씨하고 케이비에스가 큰 방송이 두 개였는데 그때 에스비에스가 뭐 생기고 난 다음이겠죠. 바로 직후일 겁니다. 보도본부장까지 하고, 여성이 보도본부장을 하고, 또 그, 그것뿐이 아니죠. 뭐 물론 그 부장은 다 거치고 보도본부장까지 하고, 그리고 사장까지 다 했지 않습니까? 대전 엠비씨 사장까지 하고, 언론학습은 다 하고, 공부도 또한 이 언론학 석사, 또 통역대학원 뭐 등등 이 박사기까지 아마 과정까지 다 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 하여튼 할 만큼 하고 액티브하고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애국심이 또 충만한 분이고 이런 훌륭한 평가를 받고 있는 분에게 왜 이렇게 고통을 주는지 참 이해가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 이른바 이진숙 추방법이라고 불리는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데 대해서 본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국무회의에서 법안이 심의 의결되면 헌법서, 헌법소원, 가처분 등 할 수 있는 모든 법률적 대응을 다 하겠다 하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 위원장은 이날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법이 졸속으로 국회를 통과했고 너무 위헌적 요소가 많다는 것을 국민에게 알리겠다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이번 법안 곳곳에 구멍이 많은 치즈 법령이자 나에 대한 표적 입법이기 때문에 정무적인 나를 사실상 면직 해임하는 것인데 왜 정무직은 해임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방통, 방송미디어 통신 심의위원회에 대해서도 한마디 했습니다. 심의는 객관적이고 국민의 입장에서 법에 따라 심의하게 되는데 위원장을 정무직으로 정하면 이재명 대통령을 위한 민주토종과 민주당을 위한 심의를 하지 않을지 매우 우려스럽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검찰청 폐지 법안은 정청래 작품이고 방미통위법은 최민희 작품이라면서 소위 민주당 강성 지지자인 개딸들에게 추석 귀성 선물을 주기 위해 충분한 협의 없이 법을 통과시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랄한 비판입니다. 기존 방통위 오 인 상임위원 체제에서 칠 인 체제로 바뀐, 바뀌고 방통위가 폐지되면서 기존 직원과 위원들은 방미통위로 승계됩니다. 그렇지만 이진숙 방통위원장만 승계 대상에서 제외돼서 이진숙 추방법이라는 이름이 딱 붙었습니다. 이진숙 추방법. 네. 이 위원장은 기자회견 직후에 기자들하고 만나서 화요일 삼십 일이 이 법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될 것으로 보이고 그 순간 저는 자동 면직된다. 월요일과 화요일까지는 출근할 것이다. 아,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확실하게 정의로움을 자기 몸과 마음을 바쳐서 다 할 사람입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되는 직후 헌법소원과 가처분 등 법적 절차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대구시장 선거 등 유월 지방선거에 나설 계획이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재거처와 관련해서는 현재 법적 절차를 밟는데 최선을 다할 것이다 하고 일축을 했습니다.
송인석 원내대표도 이날 페이스북에 어제 방미통위법이 기어이 거대 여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 이러면서 이진숙 방통위원장 단 한 사람을 표적 삼아 쫓아내서 정권의 방송장악을 완성하기 위한 숙청과 보복의 악법이다. 숙청과 보복의 악법이다. 이렇게 단정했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모든 독재 정권은 방송장악부터 원래 시작했다. 이재명 정권이 야당 말살, 사법부 장악과 함께 방송장악에 온 힘을 기울이고 있는 것은 전형적인 독재 정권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육백사십칠 개 행정서비스가 멈춰버리는 국가 재난 앞에서조차 사태 수습보다는 다수당 입법 독재만 몰두하고 있다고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전산장애가 오고 이게 보통 큰일이 아닌데 육백사십칠 개 행정서비스가 멈췄는데도 불구하고 국가 재난 앞에서 어? 사태 수습하기는커녕 다수당 입법 독재에만 몰두하고 있다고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잠시 후 오후 두 시 서울시청역 앞에서 사법파괴 입법 독재 규탄대에 모여 국민과 함께 싸우겠다. 잠시 후 오후 두 시 서울시청역 앞에서 사법파괴 입법 독재 규탄대에 모여 국민과 함께 싸우겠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그 앞길은 이제 국민들과 함께 가는 길이 남아 있습니다. 국민들이 그를 가는 길을 함께 가는 길, 그 길을 영광스럽게 함께 갈 수 있도록 국민들이 이렇게 보살펴 주는 이제 시간이 다가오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